화학제품에 대한 불신과 건강이라는 화두에 천연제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각종 기관단체가 천연제품에 대한 교육을 개설하고 있는데 동래 여성인력개발센터가 운영하고 있는 천연제품 디아이와이 교육 현장을 찾아가 봤습니다. 공희철 기자입니다.
자연에서 추출한 천연 재료를 통해 천연 제품을 만들어보는 교육 현장. 코로나십구 사태 이후 천연 제품에 대한 관심도 덩달아 높아졌고 여전히 천연 제품에 대한 미래 부가 가치는 높습니다. 천연 향초와 천연 비누, 석고방향제 등을 직접 만들어보고 체험할 수 있는 교육. 단순한 정보 전달 교육이 아닌 직접 체험하고 배울 수 있다는 점에서 많은 여성에게 매력적입니다.
어, 평소에 천연제품을 좋아하긴 했는데 직접 만들어 볼 경험이 없어서 좀 아쉬웠거든요. 근데 이번에 직접 이렇게 좋은 기회로 만, 직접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있어가지고 한번 신청하게 됐습니다.
저는 어, 지난번에 기회가 있어가지고 천연제품 향수나 화장품이랑 그리고 비누를 만들 기회가 있어서 저는 좀 배웠었어요. 근데 이번에는 향초도 만들고 하다 보니까 어, 하면 할수록 좀 더 좋은 것 같고 매력이 있더라고요. 좀 더 열심히 좀 더 깊이 배워보고 싶어서 계속 좀 배우고 있는 중입니다.
천연 향초를 만들기 위한 원재료인 왁스 종류에 대한 기본 소양 교육과 실습은 경력 단절 여성에게 있어서도 한 단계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천연이란 제품에 있어서 대개는 좀 막연하고 제, 저 정보도 제, 솔직히 자세히 몰랐는데 여기 와서 직접 체험을 해보니까 강사님의 또 다양한 의견이랑 제가 또 알고 있는 부분이 또 같이 이렇게 섞이니까 좀 더 다양하고 좀 더 제가 알고 있던 부분을 좀 더 폭넓게 또 사용할 수 있고 또 저, 저는 또 아이가 있거든요. 또 아이가 있으니까 아이와 함께 또 향초 만들기라든지 방향제 만들기라든지 이런 걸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될 것 같아서 아주 좋은 경험이었어요.
천연 제품을 직접 만들 수 있다면 세 가지 효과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작은 향초 하나로 집안 분위기를 변화시킬 수 있고 자녀와 함께 만들기 수업을 통한 소통의 재료가 되기도 합니다. 특히 반려견을 키우는 세대의 경우 냄새 제거와 심적 안정감을 줄 수 있습니다.
디아이와이는 집에서도 사실은 사업자 등록증을 내서 어, 사업을 할 수도 있고, 안 그러면 저처럼 어, 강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서 강의를 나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직업 체험이라든지 방과 선생님도 괜찮고 창업을 하셔도 괜찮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일 인 기업도 가, 막 가능하니까 어, 언제든지 저거는 내가 봤을 때는 시장도 넓고.
자녀를 키우는 여성이 가정에서 쉽게 시작할 수 있는 창업 아이템이자 건강을 위해 새롭게 도전할 수 있는 영역으로 천연 제품의 관심도 커져가고 있습니다. 에이치씨엔 뉴스 공희철입니다.